지금은 새해가 밝았겠지만 저희는 바로 전날 2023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어.
진짜 우리 2023년은 어떻게 흘렀는지도 모를 정도로 바쁘게 지냈다.
진짜, 와.
저희 지금도 피자집에서 일하다가 지금 와가지고 이번 2023년도에 저희 29금 부부 캠핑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드려요. 뭐야?
뭐야?
찌찌뽕.
<laughs> 이상한, 아이 너 찌찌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찌찌뽕? 아니, 뭐.
뭐해 뭐해?
우리의 29금은 끝나지 않았다. <laughs> 새해에도 계속됩니다.
<laughs> 2024년도에는 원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몸이 조금 아프셨던 분들, 건강이 안 좋으셨던 분들은 얼른 빨리 캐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도에 아, 나 부자 돼야지, 나 뭐 해야지 이것보다도 우리 가족을 잠깐이라도 보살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너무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2024년도에는 저희도 10만 명 한번.
우리 그 작전명 와이프를 꼬셔라.
<laughs> 작전명 아시죠?
<laughs>
와이프분들을 좀 꼬셔가지고 저희를 구독하게 좀 눌러주시고 같이 영상을 보세요.
와이프를 꼬셔라.
그러면은 밤이 아주 즐거우실. <laughs> 쉬지 마시고 아무쪼록 저희 2024년도 신년 모음집 재밌게 봐주세요.
빠이빠이.
구독, 알람까지.
좋아요. 댓글까지.
뭐 이 정도 농문 다 하잖아.
그럼.
저 부부들 다 이거 하잖아.
<laughs>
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뭐야? 2024년도에는 영차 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숨차도 하시고요.
뭐해? 아니 영차로 해야지. <laughs> 아이씨, 무슨 숨차요.
<laughs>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영차, 영차. <laughs>
진짜 도라인가 진짜.
10만, 10만.
아, 내가, 아, 뭐 하는 거야?
닌자 난리 났다.
너. 발 만져주고 다 만져주는데 몸 구석구석 내가 다 만져주는데 넌 이 발 한 번 못 만져주냐?
너 안 만져주잖아.
유미야 괜찮아?
왜? 아니 근데 안 만져주고 너 이. 왜? 뭐가?
나 자기야 요즘 왜 그래 근데 진짜.
나도 왜?
어?
너 비니스가 너무 귀엽다 우리 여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신은 부부 5월 결혼 예정이신 분들, 결혼은 행복한 거예요.
나 지금 맨 얼굴로 지금 이러고 있는데 괜찮나?
괜찮아.
그래?
그래도 넌 이뻐.
그래?
이뻐 이뻐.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진짜 미치겠어. 진짜 개 이쁘다. 우와 진짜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되게 이쁘다.
너 일주일 금지. 여보야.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아.
응? 어.
우중 캠핑 오늘은 하고 싶지 않은데. 오늘 홀딱 젖는 거야?
어디가 젖어?
어?
어디가 젖어?
뭘 어디가 젖어?
아니, 어디가 젖냐고.
옷 젖냐고.
홀딱 뭐야. 아니, 왜 꼭 젖어야 돼?
젖어야지.
내가 젖길 바래? 이렇게 맨날 날 적시더니.
아, 뭔 <laughs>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너 큼지막한 거 좋아하잖아 원래.
좋아하지.
뭐 뜯어먹을 때. 응?
먹는 건 큰 거 좋아하지. 입에 들어가는 거 큰 거 좋아하지. 왜?
아, 그렇게까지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입에 들어가.
아이씨, 그렇게까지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입에 들어가는 큰 거 좋아한다고 왜?
아이.
빨딱 섰는데? 이렇게 빨딱.
응. 응.
끼는 그 구멍 뭐라 그러지?
슬리브.
그 구멍.
응.
아, 말을 못하겠어. 네가 자꾸 이상한 눈빛을 쳐다보는 거 같아.
너 이거 어반사이드 관계자분들이 보면은 너 오해해.
아니, 그 폴대 끼는 그 구멍도 되게 크기가 넓어가지고.
아, 뭐해!
<laughs> 아니, 이거는 제가 의도치 않은. 아니, 이게 나는 이거 되게 좋아서 얘기하는 거야. 엄청, 다른 것들은 되게 구멍이 작아가지고 <laughs> 되게 빡빡하잖아요.
아이씨. 아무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거 말고 나 긴 거 좋아하잖아. 아, 또 짧은 거 주면 어떡해. 꼭 줘도 꼭 자기 같은 거 주고 있어. 와, 이제 후덥지근한데?
근데 알 크기가 다르긴 해요.
큰 걸 좋아해야죠. 엄마. 그냥 잘라, 잘라. 그냥 이런 거 잘라.
너는 사람들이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 그러잖아.
응.
너는 어떻게 생각해?
뭐 어떻게 생각해?
진짜 내가 나라를 구했다고 생각해?
아, 나라를 구했으니까 날 만났겠지.
저기요.
네?
저 혹시 시간 있으세요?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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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웬만한 부부들은 다 이해하겠지?
그럼 당연하지. 근데 미안한데 우리도 카메라 끄면 더 심한 장난치잖아. <laughs>
팩 박는다고.
잘 박아. 너 박는 거 잘하잖아. 응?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laughs> 어? 도대체 왜 그래 여보야 진짜. 나봐.
만지지도 마.
<laughs>
잘 박아. 잘 박아.
아, 미미야 그냥 하지 마. 그냥 하나 그냥 장난치면 장난으로 넘겨.
자랑스럽게 나 쳐다봤잖아.
아, 잘못했어. 내가 미안해. 그냥 아, 뭐 하나 하면 그냥 넘겨 그냥 자기야.
아니, 자랑스럽게, 아니,
아니 그걸 뭐 옆으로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아니, 자랑스럽게 쳐다보길래 자랑해주려고 너 어깨 우뚝 쓰라고.
소리가 약간 좀 이상해.
너 정박자야, 소리가, 그치?
떡 치는 소리가.
뭐야?
무슨 거?
아니 떡 치는 소리 이렇게 떡.
정박자로?
응. 그 SNL에서 정상훈이 그러잖아. 자네 지금 어디다 왔어?
아!
이랬더니 떡 치다 왔습니다. 이러잖아. <laughs> 그렇지 않아? 떡 치는 소리 나지 않아?
떡 치고 싶어?
아니, 그러니까 여보가 떡순이니까 떡 써가지고 여보 떡 만들어주고 싶지.
너 근데 희망사상 못할걸?
와.
<laughs>
그 뭐야, 장어도 뭐도 다 소용없다.
제가 삼겹살 드시래요. 삼겹살에 마늘, 토마토 많이 드시래요. 삼겹살 많이 먹으니까 우리가 금슬이 좋은가 봐. 삼겹살 많이 드세요. 부추, 삼겹살, 마늘 이게 진짜 정말 좋대요.
부추를 많이 드세요. 좋았어. 영차. 뜨거.
야! 괜찮아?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막 이런 거 하는 거야 너? 전생에 거북선 구해서?
저기 김.
나라 구해서? 거북선 조타수여서?
너 뭐라 그랬어 지금 방금? 넌 도타수라 그러냐 지금 나보고?
바로 부어. 과자 먹으니까.
라면 몇 개 있어?
2개. 긴 거, 굵은 거, 마른 거. 고구마 되게 굵은 거 좋아하고.
그래?
응.
너 진짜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랑?
왜? 빨리 먹어요. 왜? 아니 왜?
아니 한마디를 하면은 그냥 세 마디를 하지 마. 아, 그냥 그걸로 그냥 지나쳐.
여기
영차. <laughs> 백이 없다.
나 소주 먹여. 너무 많이 따른 거 아니야?
아니 쭉쭉쭉쭉쭉쭉. 아 이거 해야지. 머리 털어야지 이거.
털어도 돼? <laughs> 왜 거?
<laughs>
진짜 나를 춤추게 하는 맛이야.
응?
나를 춤추게 하는 맛이야.
나는 무슨 맛이야?
한판 해보자는 거야?
한 판을 해보자고? 한 판 해.
머리나 말려 가서.
아니 한 판을 해보자고 싸우자고.
아니 허리 좀 세워봐 이렇게.
세우라고?
허리 세워보라고.
말이 좀 이상한데?
너 크니까 세워보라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아침부터 뭐 내가 뭐 잡아먹어? 어?
아, 나 지금 이거 머리 말릴게.
아니 그러니까 좀 세워봐. 그러니까 아니 <laughs> 이게 허리 좀 세워봐.
아, 잠깐 뭘 세워? 미미님이 174고 제가 182예요.
숨 지르고. 맞아.
182. 얼마나 혼날라고. 오늘 너 캠핑 간 거를 다행이라고 생각해. 죽었어.
너 되게 센 척한다.
그러니까 내가 그 난로 설치할 때 여보가 굴뚝 좀 껴줘.
어디에 껴?
뭐 하는 거야?
아니 어디에 끼냐고 알려줘야지. 어디? 홀째 구멍에?
응, 홀짝구멍, 그거 난로 홀짝구멍에다가.
굴뚝을 구멍에 껴? 그럼 되는 거야? 내가 하길 바래?
아, 이게 그런 건가? 여자 기에 눌려가지고 사는 남자의 너랑 사는 기분.
누워. <laughs> 누워. 저희가 에다가 도킹 텐트 연결해서.
도킹?
미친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점점점이다 점점점.
<laughs>
너 그거 말하는 거야 혹시? 우리 반반. <laughs>
그냥 내가 하나 하면 그냥 넘어가. 아니, 앉았을 때 무슨 느낌 안 났어?
가지고 아 전혀.
보통은
나 원래 이게 위에서 앉는 걸 이렇게 좋아하잖아. 내려. <laughs> 그게 조여줘야 나중에 단단하게 잡아주니까.
<laughs> 엄청 튼튼하고 재질도 좋고.
완전 좋아. 진짜 완전 푹신해.
뭐해? 내 일로 와.
아.
피자도 지금 다 됐는데.
<laughs> 이렇게 당황한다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누군지 알아?
누군데?
다비치.
왜?
그냥 다비치 좋아해.
지금 바로 전화줘. Give me a call, baby, baby. <laughs> 이거?
<laughs> 아우, 이거 어떡하지?
아, 미술품 가기 너무 힘들어. 자기야, 너.
어? <laughs> 어휴, 와이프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 진짜 눈에 찌른다.
집.
여기 꼭 그 뭐해?
어? 아, 이거 놀라고.
뭐해 지금? 아, 뭘 어디다 붙여 지금.
아니, 뭘 붙여?
잠깐. 아, 지금 깜짝 놀랐잖아.
이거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건데 왜?
아니 씨. 잘 세우는 누나. <laughs>
여기서 좀 참자.
왜?
해오름이를 위해서, 꽃게미를 위해서 놀자.
아, 여기 각방 써도 돼. 1층도 있고 2층도 있어. 너 2층 가서 자. 오늘은 진짜 필히 각방 쓰자.
진짜. 어.
너무 넓어서 각방 쓸 수가 있어.
야, 결혼 장려 채널에서 각방 쓰라고 각방 장려를 하면 어떡해.
아. 아, 보지 말라고.
내가 뭘 봤는데? 이 시계 봐서 시계.
뻥치지 마.
그거 뭐야?
뭐?
아니야? 여보야, 그거 물총 챙겨?
어? 혜미가 머리 젖을까봐 물총 안 한대.
아, 나도 총 챙겼는데.
이거? 그대여. <laughs>
<laughs> 권총. 여보 권총 좋아하잖아. 여보는 권총이 좋아? 아니면 장총이 좋아? 아니면 따발총이 좋아? 아니면 뭐가 좋아?
나?
어.
나는 장총에 샷건 같은 거 있지.
응.
<laughs> 한 번에 그냥 죽이는 거.
아.
난 그런 게 좋아.
아, 그치. 그 게임 같은 거 하면 헤드샷 날려야 되니까.
그까이 거. 그래, 그치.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진짜 제정신 아니지.
아니, 왜?
<laughs>
엄마, 이거 뜯어보자.
아니지, 나 무시하는 거 아니지.
아니, 뭘 무시.
아, 그냥 총 얘기하는 거지?
그래, 널 왜 무시해?
아, 이씨, 괜히 총 얘기 꺼냈다가 개 역관광 당한 거 같네. 뭐 고구마를 먹고 그래. 아이.
뭐해?
야, 찍어, 찍어. 아니, 더 찍어, 더 찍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뭐야? 뭐야? 아, 야!
영차! 영차!
<laughs> 힘내! 엄마 이겼어. 빨리 힘내. 배영하고 싶다. 가만히 있어봐. 어? 자기야! 빗소리 들려?
오늘 하루는 좀 그렇겠다.
왜?
참기 힘들겠다고. 어?
뭘 참기 힘들어?
아니, 먹는 거. 어?
우리 오늘 야식 먹어. 오늘 허락해줄게.
말랑말랑한 거 좀 씹어 먹을까?
대신 조용히 먹어.
어?
대신 조용히 먹어.
야식?
어.
알았어.
아니, 왜 이렇게 놀래? 왜 이렇게 놀래? 가자.
어. 저희 오늘 한잔 합니다. 한잔 짠, 짠, 히.
짠, 짠, 짠.
와,
아, 뭐야?
와, 진짜 맛있다.
조금만 이따 지고 이렇게 쏙 들어갈까?
그래?
그냥 물속으로?
와!
아, 바지 바꿔 올 거야?
어? 오?
소세지 큰 거 좋아하면 뭐해? 너도 좀 커봐. <laughs> 아니, 좀 커보라고.
아, 더 커보려고?
어, 더 커보라고. 미국인처럼 이렇게 커보라고.
아니, 왜 이렇게.
아.
술 한잔 할래?
무슨 있긴 해?
입술, 입술. 술 한잔 하자. 어? 지금 우리 채널은 결혼 장려 채널이야.
누가?
우리 채널이.
그렇게?
왜? 어떻게 이 넓은 데를 놔두고 밑에.
빠이빠이.
님 왔는데 지금 개 재밌게 놀자고 하는데
4시간 반쯤 걸려서 왔거든.
어.
미미님 지금 벌써 개 재밌게 놀았어.
가야겠지, 그치?
<laughs> 아,
아, 더워.
뭐해?
아, 더워, 더워. 굴뚝 다 만들었어. 굴뚝 다 세웠어. 굴뚝 잘 세우는 누나. 또 대답 없네. 아씨, 오늘도 혼자 감성놀이하고 앉았네. 대답이 없어, 왜. 아.
연통 굴뚝 이거 세워 구멍에 넣는 거 안 힘들었어? <laughs> 막 쑥쑥 막 잘 올라오더라고 굴뚝이.
그지? 빰빰 하고.
뭐 이렇게.
요즘에 여보가 텐트를 잘 세웠길래 내가 굴뚝을 좀 잘 세워봤지.
<laughs> 너 괜찮지?
여보가 세워달라고 지금 너 바톤 터치한 거야?
야, 옆에 사이드 사람 있어.
내가 뭐 했는데? 나 근데 나 진짜 왜 이렇게 잘 세우지? 그지?
이거 왜 스트링 쪽을 왜 죄다 다 조여놓은 거야? 텐션 줘야 되는데.
그냥 텐션 주려고. 나 원래 이런 거 잘 조이잖아.
뭐라고?
아니, 이거 원래 잘 조이는 거 아니야?
이거 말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거 원래 이거 조여놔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진짜 어디 제가 나사 좀 빠진 거 아니지?
아, 안 되겠어. 나 이제 에어텐트 안 써. 세워도 뭐라 그래, 조여도 뭐라 그래. 뭐 어쩌라는 거야?
뭐야, 머리 만지지 않기로 나랑 약속했잖아.
어? 너 띠가 뭐지?
나 토끼띠.
그래서 네가 토끼인가?
어? <laughs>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여보 호랑이띠.
그래서 내가 뭔데?
니가 뭐?
낮이 밤이잖아, 호랑이라서.
<laughs>
자기 토끼띠거든요.
뭐 장난? 여기 사람도 없는데 씨. 평일날 그냥 혼내줘?
뭐 어떻게 혼내게 네가. 토끼가.
아이.
<laughs> 아니, 너 토끼띠잖아. 근데 하필 왜 또 토끼띠야?
<laughs> 혼내줘?
<laughs> 뭐 토끼 막 이러?
아, 자기야 뭐해?
아, 너무 웃긴단 말이야.
뭐가?
하필 토끼띠라는 게.
아이씨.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장난치는 거예요. 술 한잔 할래?
네 입술 빼고. <laughs>
<laughs>
허벅지 싸움 해볼래? 그 누가 벌리고 하고 하는 거?
아이, 장난아니야.
<laughs> 밀려?
아이씨. 나 씨름했어 이씨.
<laughs>
준비 시작.
어?
<laughs> 아이, 야, 나 못 이겠지.
아이씨, 다시 해.
이거 부부 장려 채널인 거 아시죠?
허벅지를 다
<laughs> 이렇게 운동 서로 하세요. <laughs> 아이,
위에서 눌러줄래? 빠이빠이. 오!
오.